2025년 파크골프 구술 대비 기출문제. 1. 움직일 수 없는 장애물에 대해 설명하시오. 코스에 설치되어 있어서 고정된 것들이에요. 예를 들면 나무 지지대, 안전망, 배수구 뚜껑, 오비 말뚝, 펜스, 화단의 담장 등이죠. 2. 움직일 수 있는 장애물은 무엇인가요? 돌이나 낙엽, 동물 분뇨, 벌레, 잔디 조각처럼 자연적으로 생긴 것들, 그리고 우산, 깡통 같은 고정되지 않은 인공물도 포함됩니다. 3. 벙커의 종류를 세 가지 설명하시오. 크로스 벙커, 사이드 벙커, 그리고 그린 벙커가 있어요. 4. 티마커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. 티잉 그라운드에서 공을 놓을 수 있는 위치를 알려주는 표시물이 바로 티마커입니다. 5. 티샷 후 공이 뒤로 떨어지고 2타 만에 홀아웃 총 몇 타인가요? 총 5타죠. 첫 샷에서 오비로 두 벌타를 받고 그 다음 2타를 더했으니까요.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